네, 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임재범입니다. 아, G 구십, G ninety 드디어 제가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말 고급스러워졌어요. 이전보다도 더 고급스러워진 것 같고 색깔이 아주 고급스러워요. 정말 럭셔리한 느낌이 그냥 팍팍 듭니다. 오늘은 G 나인티니만큼 럭셔리 세단이죠. 그만큼 뒷자리에 한 분을 또 모셨습니다. 사업하시는 송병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우선 이게 국산차가 이 뒷좌석에 앉아보니 어, 생각, 생각보다 공간이 되게 넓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런 소재라든지 색감이 이 수입차보다 훨씬 더 이렇게 고급스러운 감이 많이 가고요.
네.
그 다음에 이 가죽과 우드와 또 이 플라스틱 트림에 대한 이 독일감이 상당히 고급스러움을 색감을 통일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 자꾸 이- 이런 가죽이나 우드를 자꾸 만져보고 싶은 그런 충동을 느낄 정도로 되게 고급스러움을 많이 느낄 것 같아요.
네. 어, 네. 음, 럭셔리 대형 세단을 지금 타고 계시잖아요.
아, 제가 지금 비엠더블유 칠사공 디 엑스드라이브를 타고 있죠.
네. 뭐 그거에 뭐, 뭐 거의 가격대가 이게 더 조금 더 싼 맛은 있지만,
약 칠백 미터 앞 수서 아이씨 수서역 방면 오른쪽
네네.
근데 가격 봤을 때 어떠신 것 같아요? 이 차 가격을 보시면.
어, 역시 이거는 제가 soft driven 형에 가까울 정도로 뒷좌석에 대한 배려가 이 비엠더블유보다는 좀 더 이런 뒷좌석의 배려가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이 저는 일단 여기서는 오늘, 오늘 임기사입니다.
그렇죠?
임기사.
약 삼백 미터 앞 수서
<laughs> 예.
<laughs> 아, 임기사 운전 잘하세요.
아이씨 수서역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예. 임기사가 이제 대표님을 모시고 <laughs> drive를 예, 가고 있습니다.
네. 아유, 네.
잠시 후 오,
어,
전반적으로 그 승차감의 느낌은 역시 가솔린답게 승차감이 되게 부드럽고
네. 음.
약 일 킬로미터 앞 왼쪽 방향입니다.
뒷좌석에 있을 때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시트의 접착감이거든요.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 시트가 이게 나파가죽일수록 조금 더 부드러우면서 내구성이 떨어질 것 같은데 생각보다 내구성이 좀 강한 소재로 좀 돼 있는 것 같아서 좀 뭐랄까 차에 대한 안정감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색깔이 선택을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네네.
그리고 이 이음새라든가 마감 부분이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거의 뭐 수제작으로 제작한 것처럼 약간 그 스티치라든지 이 우드에 떨어지는 경계선이 거의 마감이 틈이 하나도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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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네, 스웨이드가 이탈리아산, 네, 스웨이드라고 하더라고요.
스웨이드. 아, 예. 그리고 약간 우드의 느낌이 고급 호텔에 가면 그
네.
약 칠백 미터 앞 수서 아이씨에서
대리석의 느낌 있죠.
네.
그런 느낌으로 좀 만들어 놔서
가락시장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음. 또,
나무의 느낌보다는 그 거의 대리석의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실제 리얼 우드래요.
아, 그거 특이하네요.
네.
이게 전체적으로 가죽의 색깔과 질감, 그 다음에 이제 플라스틱을 이제 배열하는 그 느낌들이
음. 네.
약 삼백 미터 앞 가락시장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상당히 그 고급스러움을 많이 추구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뒷좌석에 이렇게 앉다 보니 역시 공간이 넓으니 되게 편합니다.
그쵸. 아주 광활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넉넉한 실내를 갖춘 것 같아요.
왼쪽 방향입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양 사이드로 해서 개방감이 좋게 디자인됐다는 게 이 뒷좌석에서 앉았을 때 상당히 그런 느낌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약간 그 서라운드를 보는 듯한
약 칠백 미터 앞 길동 사거리
네.
시각을 통해서
방이역 방면 왼쪽
음.
모든 사, 여기 그 황, 그 배, 배경 화면이 한눈에 싹 들어오는 것 같은
지하차도로 진입하십시오.
네.
그런 느낌? 네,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런 느낌.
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좀 단점을 좀 찾으려고 그러는데 뭐 제가 봤을 때는 뒷좌석의 단점은 아직까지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십시오.
음. 그 세트 버튼, 시트 조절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
세트 버튼 바로 뒤에 버튼 한번 눌러보시면
네.
이전에는 이게 원터치로 안 됐었다고 하는데,
네네.
어, 근데 다 접었을 때 보면 운전석에서 이게 사이드미러 잘 안 보였거든요, 예전에.
어. 근데 잘 보이네요.
잘 보여요. 저도 잘 보여요, 지금.
그 다음에 그 앞에 있는 모니터도 지금 그 눈의 위치, 시선, 시선의 위치가 딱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앉았을 때 모니터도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어우.
어, 다리가, 어,
그냥 이게 다리 딱 올리시면 그냥 편하게. <laughs>
아, 그러긴 하는데 제가 숏다리라.
예.
예, 예,
완전 그냥 힐링할 수 있는. 아, 이렇게 보니까 진짜 광활하네요.
예, 엄청 광활하네요. 이게 항공기 일 등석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예. 예.
예.
여기 이 차는 진짜 뒷자리용이네요. 뒷자리용.
역시 이거는 기사 두고 타야 되는 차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근데 이게 천장의 재질이 전에는 이큐 구백은 블랙이었잖아요.
네.
근데 약간 브라운으로 바뀌면서 이 고급감이, 이 색감이, 야, 이 색감에 대한 선택을 진짜 잘한 것 같아요, 현대가.
음. 이게 색깔이, 쉐이드 색깔이요.
네. 네.
실내 내장재 가죽 색깔하고 동일하게 간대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더 뭐 일체감 있는 것 같은 느낌?
어, 선블레이드를 한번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십시오.
아, 원터치네요. 어.
아, 근데 스티어링 반응도요, 되게 부드러워요.
네네. 아,
편안한 느낌, 움직임 자체가 약간 편안한 느낌이에요. 약간 뭐
아,
약 사
딱딱하거나 뭐 그런
네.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타이트한 느낌이 아니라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좀 이렇게, 어, 가볍다는 것보다도 움직임 자체가 편안한 움직임이에요.
네. 그거는 아마 지향점이, 저는 비엠더블유는 약간 운전의 즐거움에 대한 포커스를 맞추면서 뒷좌석의 편안함을 강조를 많이 하는데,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포커스 자체가 편안함인 것 같아요.
예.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모든 거 다 편안함인 것 같아요.
그래서 럭셔리 세단의 특징이 운전이 편안하고 그 다음에 좀 편, 저 쉬운, 쉬운 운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좀, 아, 근데 이 깜빡이 켤 때 화면은 케이나인이랑 똑같네요.
예. 그쵸. 화면 가운데 액정 디스플레이에 그 우측이나 좌측 그 봐- 화면이, 디스플레이 화면이 보입니다.
네, 네, 네.
아, 좋네.
자, 이 차는 연비만 빼고는 다 만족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연비 솔직히 디자인 뭐 디젤이나 좀 이렇게 하이브리드 모델도 좀 나오면 좋겠어요.
연비. 네. 아, 그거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디젤을 타고 있다 보니 지금 휘발유 대비했을 때는 비엠더블유가 좀 더 연비 면에서 유리하다고 볼 수 있죠.
그죠? 예. 음. 음, 그쵸. 엔진 자체가 디젤이니까.
아, 근데 시-, 이 실내 소음 다 틀어막은 것 같아. 하나도 안 들려.
예. 이 보면 유리도 이중 접합이고요.
아, 네, 네,
이거 방음 효과가 진짜 확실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이 실내에 외부 소음이 들어오면 이걸 또 차단하는 한 사 대, 삼, 사 데시벨 정도를 낮춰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상쇄시키네요. 음. 이 전 이큐 구백하고 지구십의 실내 차이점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딱 하나의 포커스를 잡은 것 같아요.
음.
색감을 통한 고급스러움을 하나로 표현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전에 있는 그레이나 블랙이나 그 다음에 그런 색깔의 위주였었는데 좀 색을 좀 다양하게 브라운 계열을 좀 많이 쓴 것 같아요.
음, 아, 색감을 통한. 예. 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색의, 색이 지구십의 실내 색이 많이 바뀐 게 저는 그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뭐 엔진은 기-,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색상으로 고급스러운 색상.
엔진이나 미션은 다 기존 거랑 거의 동일하지 않습니까?
예, 그쵸.
예, 이게 삼 점 삼 터보 htrac으로 돼 있는 지금 모델인 거죠?
이 차가 삼 점 팔입니다. 삼 점 팔.
삼 점 팔. 아,
예, 삼 점 팔 htrac. 뭐 powertrain은 이전 모델하고 똑같아요.
네네.
근데 이게 디자인 앞뒤 모양이 그냥 확 그냥 풀 바뀌어 버리니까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네네.
이 차가 페이스리프트인데 거의 풀 체인지 된 것 같은 느낌.
이용하세요.
근데
약 오백 미터
예.
거의 실내 디자인은 크게 변화가 별로 없는데 이
앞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예.
색이라든지 소재의 변화가 좀 커서 많이 바뀐 거고, 예.
예, 그게 뭐 다 바뀐 것 같은 느낌이, 느낌이 이렇게 드니까.
근데 이제 앞모습과 뒷모습은 완전히 다 바뀌었죠.
디자인 어,
디자인은 현대의 아이덴티티를 찾아가는 것 같고요. 저는 아직까지는 그 휠의 디자인이 좀 익숙하지가 않아서.
음, 아, 근데 이게 반반인 것 같아요.
예.
또 어떤 사람은 좋다는 사람도 있고, 클래식한 게 아니냐라는 사람도
네네. 네. 네.
약 칠백 미터 앞 올림픽공원에서 올림사거리 올림픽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이 텀 사이를 어떻게 닦냐, 이
네.
선수촌 아파트 방면 우회전입니다.
스스로 이제 손세차하는 사람이죠, 직접.
네네.
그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야 뭐 요즘 솔로 다 닦아야지.
예.
<laughs> 솔로 문질러야지.
<laughs> 솔로 이제 하나 문지러 가면서, 예.
예.
확실히 이 타이어 굴러가는 소리가 안 들려요.
예. 음.
진짜 조용하네.
하체 소음은 상당히 많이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예.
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승차감의 느낌은 진짜 컴포트에 맞춘 것 같아요.
모드는 네 가지. 컴포트, 스포츠, 에코, custom.
근데 요번에 한 거 추가된 게 혹시 전에는 그 기능이 없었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오토 스탑 기능이 있는 거죠?
Stop and go. 아, 알겠습니다. 네, 그렇죠. 오토 스탑 기능이 있습니다.
예.
지금 꺼졌습니다. 서울 시내, 시내 주행할 때는 이제 가다서다를 자주 하니까 아무래도 이게 그 오토 스탑 기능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연비 차이가 뭐 형님께서 직접 경험을 많이 또 해보셨으니까,
예. 많이 나죠?
잠시 후
예, 차이가 은근히 좀
예.
우회전입니다.
나는 것 같아요. 그죠?
한 일에서 이 정도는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예.
제가 보기엔. 시내 주행 시에.
음, 어, 그 정도면 많이 나는 거죠.
예.
그래, 아니, 야, 나는 그냥 그래, 나는 그냥 어차피 그 차를 운전하는 사람 또 뒷좌석에 앉는 사람 입장에서 그냥 편하게 얘기할게.
그냥 편하게 말로 그냥 하던, 하던 대로 <laughs> 하던 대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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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야, 야, 근데 이거 진짜 뒷좌석 너무 편한 거 아니냐? 시계가 이게 배색이 이제 전에보다는 좀 화이트로 가다 보니까 약간 스위스 고급 시계 같은 느낌으로 자체 브랜드로 좀 많이 간 거야.
좀 깔끔한 느낌이 드는데요. 예. 이 가죽 재질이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게 어우 되게 부드럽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깜짝 놀란 게 이 가죽 재질하고 이 플라스틱 경계선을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마감하는 차는 처음 봤거든.
예.
이 느낌이.
너무 깔끔해요.
어. 진짜 뒷좌석은 야, 그냥 여기 그냥 자도 되겠다 이거.
예. <laughs> 지금 스포, 지금 아까부터
그 정도로 이게 항공기,
약 칠백 미터 앞
스포츠 모드로 가고 있는데. <laughs>
어, 항공기 일 등석 같은 그런 느낌이야 시트들이.
서하남 아이씨 입구에서 하남 서하남 아이씨 방
그리고 뒷좌석이 이렇게 개방감이 좋은 차는 또 처음 봤네.
음, 그렇죠.
이 썬루프 열고 양쪽으로 다 보니까 시야가 다 보이는 거야.
이 사이드 미러가, 사이드 미러가 또 flag 타입이라 형님 좋아하시는.
어. 아, flag 타입은 내가 제일 좋아하지.
예. 예.
근데 이게 딱 보니까 시야가 되게 안 가려.
그래서 이제, 예. A필러 가리는 부분이 거의 없어요.
예.
다 보입니다.
그러니까 개방감이 되게 좋아. 아, 근데 제일 좋은, 좋은 거는 확실히 이 시트의 장착감이 기존 가죽 시트의 느낌보다
네.
약 삼백 미터 앞 하남 서하남 아이씨 방면 우회전입니다.
한 그레이드를 더 up한 느낌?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퀄팅을 통해서 그 등받이나 엉덩이에 주어지는 그 압력이 골고루 분산하게끔
음. 네.
세계일류도시
음.
퀄팅 디자인을 한 게 가장 마음에 들고, 시트가 오래 앉았을 때 약간 딱딱하지만 편하다.
서울특별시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좀 시트가 가장 마음에 드는
네.
아름다운 강변도시
음.
부분이라고 생각해.
아, 솔직히 차는 좀 장거리를 달려봐야
하남시입니다.
예.
이 시트의 편안함을 정말 알 수 있는데.
이 차는 아직 고속주행을 안 해봐서 좀 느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지금 이제, 이제 톨게이트 진입합니다.
아,
네, 고속도로 진입을 해요.
백 킬로미터 있을 때 느낌이 참 궁금하네.
네. 이 차도 케이 나인에 적용됐던 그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기능이 좀 더 그대로 들어갔기 때문에, 예.
아, 고속도로 하이웨이 지원?
어, 반자율 주행 기능도 일단은 많이 업그레이드 됐고요.
예.
뭐 터널이나 거기서 이제 공조 장치, 아, 외풍이었다가 내풍 되는 거, 그 다음에 창문을 열어놔면 터널 지날 때 자동으로 창문이 닫히고 그런 기능들이 그대로 또 적용이 됐어요.
아,
탑승자를 고려한 <laughs> 생각을 한, 예, 예.
그렇지. 아, 사람을 고려한 기술이야.
고속도로 진입을 했는데 지금 반자율 주행을 켰거든요. 지금 내비게이션과 연동이 돼서 일단 케이 나인에서 느낄 수 있었던 그 장점이죠. 뭐 그냥 알아서 그냥 잘 주행을 합니다. 앞차 간격 맞춰서 그냥 스티어링을 잡으라는 경고도 빨리 오지도 않고 아주 잘 편안하게, 예, 달려주고 있어요.
약 이 킬로미터 앞 산곡 아이씨에서 대전 곤지암 방면 오른쪽 방향
아, 뒷좌석은 그냥 내리기 싫으네.
네. 네.
너무 편해서.
네. 이따가 한번 운전해 보셔야죠.
그래야죠.
네.
어, 근데 확실히 뒷좌석은 소음은 지금 현재 시속 거의 한 고속도로에서 백 킬로미터 주행을 하면 거의 뭐 소음은 뭐 많이 차단되는 것 같아.
그죠? 네. 그러니까요. 이 반대파, 이 액티브 노이즈 아무래도 귀에는 들리지 않지만 그게 발생이 되면서 아무래도 소음을 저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뒷좌석이
네.
약 일 킬로미터 앞 대전
소프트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네.
곤지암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실제로 앉아보니까 소프트하진 않아요.
아, 그럼 어때요?
약간 하드하면서 부드러운 그런 이상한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편하긴 한데 그렇다고 완전 소프트하고 그런 차는 아닌 것 같아요.
어, 네. 음,
그래서 약간 안정감을 줄 수 있다. 그리고 잔진동을 좀
음,
잠시 후 오른쪽 방향
한번 걸러서 편안하다.
네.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아, 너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말 그래도 그냥 공간이 이렇게 너무 광활하다 보니까 어, 일 등석 항공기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
음, 네.
아, 아 진짜 브이아이피 대접받는 것 같네.
네. 그리고 아까 그, 이 가죽과 가죽 사이에
약 오 킬로미터 앞 오른쪽
예.
이게 또 이쁘네요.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piping이라고 그래요, piping.
예, 파이핑.
그래서 가죽과 가죽 그 사이를 매음새를 만들어서 좀 더 고급감을 주고, 그 다음에 이거 가죽의 이음새에 대한 내구성을 확보하는
예. 예. 기존에 그 보면 가죽과 가죽 사이에 이게 빨간 색깔도 다르고 막 두껍게 된 경우가 많았잖아요. 시, 시트에.
스티치를 많이 했죠.
예.
아.
근데 그거는 좀 고급스러운 것보다 좀 싼마이 느낌이었는데.
그러니까 가죽을 한 번 더 마감을 하면서 piping을 소재에 piping을 하다 보니 이게 약간 좀 수제 같은 그런 느낌.
예. 예.
그러니까 고급, 고급 가방 같은,
약간 좀 명품이란 느낌이, 느낌이에요.
그렇지, 명품 가방 같은 그런 마감으로 처리를 해서 좀 더 이 촉감과 색감과
예.
맑고 풍요로운 도시 광주시.
그 다음에 이 시각적인 효과가 고급스럽다는 표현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상당히 되게 좋아, 이런 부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예. 그리고 예전에 보면 고, 그 고급차들 보면 특히 수입차들도 그렇고 보면 이 하이 글로시를 정말 많이 썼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고급차는 무조건 하이 글로시 이랬는데 이 차는 하이 글로시가 공조기 장치밖에 없습니다. 조그만하게.
거의 다 가죽으로 둘른 것 같아.
예, 그냥 가죽으로 다 둘렀어요. 부드러운 가죽으로만 다 둘렀어요. 이게 그냥 계속 가죽으로 손에 대고 있고 싶은 느낌?
아, 차값의 오십 퍼센트가 내장재 값인 것 같아.
예.
<laughs> 어.
<laughs> 예. 어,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시트도 각도가 앞 시트가 밀면서 이 사이드 미러를 좀 가릴까라는 우려가 있었는데 의외로 그런 부분이 살, 하나도 없네.
아이, 네. 네.
살짝 우려했는데.
네, 저도 너무 잘 보여요, 지금.
어.
너무 잘 보이고,
시트가 올라가면서 쑥 내려가면서 시야를, 운전석 시야를 확보를 잘 해주는 것 같아요.
네. 딱 그냥 확보를 잘해줘요. 지금 시트 자체의 각도가 제 눈 시야에서요, 윈도우를 완전히 다 피했어요. 그냥. 이 모니터도 그 사이에서 아슬아슬하게 싹 피해져 있고,
아, 아, 야, 이게 비율 찾기 되게 힘든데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약 이 킬로미터 앞 경기 광주 아이씨에스.
예.
모든 시야가 다 보이고 안에 들어오고, 이게
자, 운전자 교대를 했습니다.
아, 이 운전이 너무 편안하네요. 이 지금 현재 반자율 주행 지금 현재 키고 가고 있는데 지금 핸들 안 잡고 있어요.
그죠? 그냥 편안한 느낌.
지금 이렇게 손을 놓고 주행하니까 상당히 편안하네.
그죠?
이게 지속 시간이 얼마 정도 될까?
이게 도로 그 굴곡 상황에 따라서, 커브길에 따라서 바뀌더라고요.
그렇겠지.
계속 직진이면 잡으라는 소리 전혀 안 하고, 코너가 많으면 잡으라고 나와요.
어, 지금 현재로서는 하나도 안 뜨고 있고요.
네. 네.
내비게이션의 초록색 핸들 모양이 바뀌면 그때 잡으면 되는 거죠.
네.
아, 기도하고 가야 되겠네. <laughs>
<laughs>
지속 시간이 상당히 오래 가는 것 같아요.
네, 되게 오래 가요.
아,
이렇게 달리면 연비는 되게 좋아질 것 같긴 한데.
연비 영 점 일 올라갔어요.
네, <laughs> 제가 한 거보다.
아. <laughs>
<laughs>
자, 일단은 지금 핸들을 지금 거의 지금 일 분 가까이 놓고 있는데 아무런 경고음이 안 들려요.
네. 그죠.
어, 에이치디에이가 활성화되면 이 내비게이션하고 그 다음에 그 연동이 되는 거죠.
네, 연동이 되죠.
아, 그래서 좀 더 고속도로에서는 이 반자율 주행이 지속 시간이 좀 길어진 것 같아요.
아름다운 강변도시 하남시입니다.
네. 좀 전에 터널 지날 때 지금 외풍이었거든요.
아, 바뀌었네.
외풍이었는데 내풍으로 바뀌더라고요. 예. 지금 다시 또 외풍으로 바뀌었고요.
지금 여기 중부고속도로에서 합류 지점인데 차다, 차가 이제 중간중간 끼어들기를 할 건데 지금 한번 끝까지 참아 보려고요.
네. 네.
예. 어떻게 대처가 되는지. 아, 핸들 잡으라 경고 들어왔네요.
아, 잘 나오네. 아, 그리고 오래, 오래 가요, 그죠?
거의 지금 제가 느낌으로 한 이 분 이상 정도 지속이 됐던 것 같아요.
예.
다시 한번 놓겠습니다. 아, 이럴 때 아슬아슬하네. 차 사이로 갈 때.
네.
아, 이 핸들을 잡을까 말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가능한 최대한 차에 맡기려고요.
<laughs> 불안불안하죠. 예. 음.
이게 사이드 폭을 보니까 약간 비엠더블유 칠사공 디하고 제가 타고 있는 차하고 폭의 느낌이 거의 비슷해요.
음.
네.
실내 넓이도 비슷하다고 봐야겠죠?
네, 지금 차가 지금 끼어들기를 하고 있는데, 아, 역시 부드럽게 잡아주네요.
네. 어. 이 확실히 이 퀄팅 시트가 편해.
네.
그죠?
그렇죠. 엉덩이가 좀 힘이 분산이라고 얘기할까?
네.
아, 그래서 면적이 작지만은 엉덩이를 골고루 다 잡아주니 허리가 좀 편한 것 같아요.
그쵸? 허벅지까지 또 잘 받쳐주는 것 같고.
네. 자, 톨게이트 지나고 있는데 바로 smart cruise control로 시스템이 전환됐습니다.
음. 음. 이 시트가요, 이 무릎 있는 부분은 좀 말랑말랑하고, 이 허벅지 양쪽 잡아주는 사이드는 좀 약간 딱딱해요.
네. 네. 좀 딱딱하죠. 그러니까 인체 역학적으로 계산한 거죠.
그래서, 예.
요금 천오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아, 넓어서 정말 좋네.
잔액이 이만 삼천육백
네.
와.
원입니다.
자, 이제 막히는 길이 나오네.
지금 뒷자리도 타보셨고 운전도 살짝 많이는 아니지만 잠깐 해보셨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네. 네.
전체적으로.
저는 운전 스타일은, 저는 솔직한 얘기로 제가 제네시스 삼 점 삼 터보 갖고 있는 지칠공을 제가 운전을 해봐서, 예, 그래서 약간 엔진 운-, 성능을 뭐 비교하자면 삼 점 삼 터보를 저는 선호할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그 차랑 또 성격이 다르겠다. 네.
그리고 약간 이 자연흡기 엔진이다 보니 부드러운 거는 좋은데 약간 급출발이나 아니면 갑자기 힘을 확 쏟아낼 때는 약간 부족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터보 엔진이,
음, 이 차도, 이 차도 삼 점 삼 터보를 해야 된다.
그렇죠. 저는 삼 점 삼 터보를 추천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운전은 그냥 편안하다.
네.
예, 예.
편안하고 그냥.
그래서 농담으로 개편한 세상이라고.
네.
예, 예.
<laughs> 그리고 시야로 느낌으로 오는 것도 너무 편해요. 인테리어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운전석에 앉았을 때 이 시야의 개방성은 전에보다 이 그 크게 변한 건 없지만 시야감이 확실히 국산차가 많이 좋다.
질감뿐만이 아니라. 네.
시야감이 좋아서 운전하기 편하다.
네.
예.
음.
그리고 사이드 미러가 진짜 잘 보이네.
그렇죠.
예. 기타 벤츠나 비엠더블유 다 타봤는데 사이드 미러가 조금 작은 감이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건 사이드 미러가 전반적으로 너무 잘 보여서 운전하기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아주 큰 것도 아닌데 적당한 크기 같은데 잘 보여요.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 광각 미러를 써서 좀 더 좀 넓게 보이지 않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음, 음.
예.
길이 막히네요.
많이 막히네.
네. 퇴근 시간이라.
자, 이때 에이씨씨를 한번 써볼까요?
네. 네.
아, smart cruise 조건이 아니에요. 아, 됐다.
어, 됐다.
이 smart cruise control 스위치는 되게 직관적인 것 같아서 뭐 어렵게 배울 필요가 없네요.
네.
그냥 간단하게 딱딱 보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수입차는 들어가는 데가 조금 약간, 어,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어요. 특히 벤츠 같은 경우에는. 근데 요즘 벤츠 신형은 좀 핸들이 바-, 핸들로 다 옮겨서 좀 편하죠.
아, 그렇죠. 네.
네. 잠깐 앰뷸런스가 와서 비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끄마, 끄고
약 일 킬로미터 앞 한로 서안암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앰뷸런스는 비켜줘야죠.
그렇죠.
<laughs>
자, 여기까지 카리포트 임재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